안녕하세요. 꿈꾸는 다락방입니다. 오늘은 독일 문학의 대문호 괴테가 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18세기 유럽을 대표하는 문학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르테르 효과가 일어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소설 속 자살을 시도했으며 낭만적인 사랑을 꿈꾸며 이혼하는 사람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럼 꿈꾸는 다락방과 함께 힐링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가엾은 베르테르의 이야기 중 내가 찾아낼 수 있었던 것들을 성실하게 모아 여러분에게 내놓으니 여러분은 내게 고마워할 것으로 압니다. 여러분은 그의 정신과 성격에 대해선 감탄과 애정을 느끼지 않을 수 없고 그의 운명에 대해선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베르테르와 같은 열망을 느끼는 착한 영혼을 가진 그대여, 부디 그의 슬픔에서 위안을 얻으십시오. 만약 그대의 운명이나 그대의 잘못 때문에 가까이 있는 누군가를 아무도 찾을 수 없다면 이 작은 책을 당신의 친구로 삼도록 하십시오. 1771년 7월 13일. 아니, 내 망상이 아니라네. 난 그녀의 검은 눈동자에서 나 그리고 나의 운명에 대한 그녀의 진심 어린 공감을 읽을 수 있네. 그렇다네. 나는 내 마음에 확신이 들 정도로 분명히 그것을 느낀다네. 오, 천국을 이런 말로 표현해도 되는 걸까? 그녀가 나를 사랑한다고 감히 말하겠네. 나를 사랑하다니, 그녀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느낀 후로 난 내 자신이 무척이나 소중한 존재라 여기고 있네. 내 자네에게 별소리를 다 하는군. 하지만 자네가 충분히 이해하리라 믿고 털어놓는 것이니 괜찮겠지. 그녀가 날 사랑하게 된 후로 나 스스로를 얼마나 존경하게 됐는지 자네는 모르겠지. 혹시 이것은 내 오만한 착각일까? 아니면 사실일까? 나는 로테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두렵지 않다네. 하지만 그녀가 다정함과 사랑을 드러내며 약혼자에 대해 말할 때면 난 마치 모든 명예와 지위를 박탈당하고 단검까지 빼앗긴 사람처럼 상실감을 느낀다네.
7월 16일. 우연히 내 손가락이 그녀의 손가락을 스치고 식탁 아래서 우리의 발이 닿기라도 하면 내 온몸의 혈관은 요동친다네. 마치 불에 대기라도 한 듯 손발을 재빨리 움츠리지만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또다시 나를 앞으로 잡아 끈다네. 모든 감각들이 현기증을 느끼는 것 같다네. 그런 작은 친근감의 행위가 날 얼마나 괴롭히는지 그녀의 순수하고 천진한 영혼은 알지 못한다네. 그녀는 이야기를 하면서 한 손을 내 손 위에 올려놓기도 하는데 이야기에 열중하느라 내게 몸을 밀착하기도 해서 부드러운 그녀의 입김이 내 입술에 닿기라도 할 때면 정말이지 벼락이라도 맞은 듯 쓰러질 것 같다네. 빌헬름, 만약 언젠가 내가 이 천국을, 이 신뢰를 얻게 되는 날이 온다면 자네는 내 말뜻을 이해할 걸세. 아니, 내 마음은 그렇게 타락하지 않았네. 의지가 약한 것 뿐이네. 단지 의지가 약할 뿐이야. 하지만 이렇게 여린 것이 타락 아니겠는가. 그녀는 내게 성스러운 존재네. 그녀 앞에서는 모든 욕망이 잠잠해진다네. 그녀와 함께 있으면 난 내 마음이 어떤지 도대체 모르겠네. 마치 영혼이 나 자신을 헤집고 다니는 것 같네. 그녀는 천사가 지닌 것 같은 힘으로 피아노를 연주하곤 한다네. 그녀가 연주하는 곡은 단순하지만 신성하네. 그녀 역시도 그 곡을 가장 좋아하지. 그녀가 곡이 첫 소절만 연주해도 모든 고통, 혼란, 망상 속에서 벗어날 수 있다네. 음악이 가진 마력에 대한 옛 이야기는 결코 허무맹랑하지 않다네. 그 소박한 노래가 날 꼼짝 못하게 만들지 않는가. 그녀는 그 곡을 부를 때가 언제인지도 잘 알고 있네. 종종 내 머리에 총알 한 방울 쏘고 싶은 충동이 있는 순간에 그녀가 노래를 부른다네. 그러면 내 영혼이 암흑과 혼란은 사라지고 나는 다시 자유롭게 숨을 쉰다네. 7월 18일.
빌헬름, 만일 사랑이 없다면 이 세상이 우리 마음에 무슨 의미가 있겠나. 그것은 아마도 빛이 없는 마술 램프나 다름없지 않겠나. 자그마한 램프에 불을 붙여야만 갖가지 영상이 하얀색 벽에 비치는 것 아니겠는가. 그것이 그저 잠시 지나치는 환영일지라도 그 앞에서 철부지 소년처럼 놀라운 광경을 보고 황홀해진다면 그 황혼 역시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게 아니겠는가. 오늘은 피치 못할 모임 때문에 로테에게 가지 못했네. 그러니 내가 어떻게 했을까? 나는 그녀 가까이에 있던 사람이라도 내 곁에 두고 싶어서 하인을 시켜 로테에게 다녀오라고 했다네. 얼마나 마음을 졸이며 하인이 돌아오길 기다렸는지, 그리고 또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하인을 맞았는지. 내 체면을 생각하지 않았다면 하인이 머리를 붙잡고 키스라도 해주고 싶었네. 야광석을 햇빛 아래 놓아두면 그 빛을 흡수해서 밤에도 한동안 빛을 발한다고 하네. 그 젊은 하인이 내게 그런 존재였네. 로테의 시선이 그의 얼굴과 뺨, 그의 윗옷의 단추와 외투의 깃에 닿았다고 생각하니 그 모든 것이 너무도 성스럽고 소중하게 느껴졌다네. 누가 내게 $1,000를 준다 해도 그 하인을 넘기지 않았을 것이네. 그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이 가득했으니까. 부디 자네가 지금 날 비웃지 않기를 바라네. 빌헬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정말 환영에 불과한 것일까? 7월 19일. 오늘도 나는 그녀를 만나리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기쁨에 겨워 나는 아름다운 태양을 바라보며 이렇게 외치네. 오늘도 그녀를 만나리라. 나에게 하루 종일 그 외의 바람은 없다네. 모든 것이 이 한 가지 소망 속으로 녹아든다네. 7월 20일. 아무래도 자네의 생각을 따르기는 어려울 것 같네. 내가 원래 누구에게 종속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네. 그리고 이미 알려진 것처럼 그 사람은 미운 구석이 있는 인물이지 않은가. 어머니께서 내가 활동하기를 원하신다는 자네의 글을 보고 나는 웃지 않을 수 없었네. 그렇다면 지금 내가 아무 활동도 하지 않는다는 말인가?
내가 완두콩을 세든 편두콩을 세든 무엇이 다르단 말인가. 세상 만사가 결국에는 다 자질구레한 것들에 지나지 않는다네. 스스로의 정열이나 욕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남이 시켜서 하는 일을 고생스럽게 하면서 돈이나 명예 같은 걸 얻고자 하는 사람들이 멍청이일 따름이지. 7월 24일. 그림 그리기를 소홀하게 하지 말라는 자네의 충고가 각별해서 그 이야기는 차라리 꺼내지 않는 편이 좋겠지. 사실 그동안 거의 그림을 그리지 않았네. 지금까지 이렇게 행복한 적이 없었다네. 작은 돌멩이에서부터 어린 풀잎에 이르기까지 자연을 느끼는 나의 감수성이 지금처럼 충만했던 적이 없었단 말일세. 그런데 이것을 어찌 표현해야 할지 잘 모르겠군. 나의 표현력이 워낙 미약하고 모든 것이 내 영혼 앞에서 둥둥 헤엄치며 떠다닐 뿐이라 윤곽조차 잡기가 힘들다네. 내게 점토나 밀랍이라도 있으면 그걸 빚어 뭔가 표현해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이런 상태가 계속된다면 나는 점토를 구해서 빚어볼 생각이네. 비록 케이크밖에 만들지 못하더라도 말일세. 나는 롯데의 초상화를 그리려고 3번이나 시도했지만 계속 실패하고 말았네. 솜씨가 꽤 괜찮았던 만큼 더욱 화가 나더군. 결국 롯데의 실루엣을 완성했는데 우선 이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좋을 듯하네. 7월 26일. 사랑하는 롯데, 내가 모든 것을 잘 정리하고 처리할 테니 부디 내게 더 많은 일을 시켜주세요. 그런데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앞으로 내게 보내는 쪽지에 모래는 뿌리지 마세요. 오늘 쪽지를 받자마자 입술에 갖다 댔는데 입안에서 모래가 씹히더군요. 롯데를 너무 자주 찾아가지 말자고 스스로 몇 번이나 다짐했는지 모른다네. 하지만 그게 지켜질 리가 있겠는가? 매일 난 유혹에 굴복하고 내일만큼은 집에 머물겠다고 또 스스로 성스러운 맹세를 한다네. 그러나 또 다음 날이 되면 나는 또 다시 그러지 않을 수 없는 이유를 기어이 만들어 어느새 그녀 곁에 가 있는 걸세. 전날 저녁에 그녀가 내일도 오실 거죠? 하고 물으면 그 누가 그녀의 곁으로 가지 않을 수 있겠나. 그녀가 뭔가 부탁을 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땐 내가 직접 그녀에게 답을 주는 것이 도리가 아니겠는가.
때때로 날씨가 너무 좋아 산책을 가곤 하는데 산책을 하는 곳에서 로테의 집까지는 30분밖에 걸리지 않는다네. 그때부터 난 그녀가 지척에 있는 기분이 든다네. 눈 깜짝할 사이 난 이미 그곳에 가 있네. 할머니가 예전에 내게 자석산 이야기를 들려준 적이 있네. 배가 그 산 가까이 다가가면 모든 쇠붙이들이 그 산 쪽으로 날아가고 배에 탄 불쌍한 사람들은 무너져 내리는 널빤지에 깔려 비참하게 죽게 된다는 이야기였지. 7월 30일. 알베르트가 돌아왔으니 난 이제 이곳을 떠나야겠지. 그가 품격 있고 훌륭한 인물일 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뛰어난 남자라고 인정하더라도 완벽한 그녀를 소유한 그와 대면한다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는가. 소유, 빌헬름. 그녀의 약혼자가 돌아왔다네. 그는 의젓하고 착실해서 누구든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네. 다행스럽게도 그의 귀환을 맞이하는 자리에 나는 없었네. 만일 그 자리에 있었다면 내 가슴이 미어졌겠지. 그는 꽤나 신중하고 예의가 바른 성격이라 내가 있는 앞에서는 한 번도 로테에게 키스를 하지 않았네. 그런 그에게 하느님의 축복이 있기를. 로테를 존경하는 그의 모습을 보며 나 역시 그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음을 느꼈네. 그 역시 내게 호감을 보이는 듯하지만 사실 진심이라기보다는 로테가 그리 유도했기 때문으로 보이네. 그런 면에서 여자들은 섬세하고 상황을 잘 판단하는 존재라 할 수 있네. 자기를 사랑하는 두 남자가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다면 이득을 보는 건 결국 여자 쪽이니까. 반드시 그렇기만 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난 알베르트에게 경의를 표하지 않을 수 없네. 그의 차분함은 내 불안한 성격과 대조를 이룬다네. 그는 또한 감수성이 풍부해 로테의 소중함도 잘 알고 있네. 그리고 자신이 불쾌한 감정을 드러내는 일도 거의 없는 듯하네. 자네도 알다시피 불쾌감은 내가 가장 증오하는 인간의 죄악이 아닌가.
그는 날 분별 있는 사람으로 여기는 것 같네. 그래서 로테를 향한 나의 연모의 마음과 그녀의 모든 행동을 보며 그는 자신이 승리했다는 기쁨을 만끽하겠지. 그리고 그는 로테를 더욱 사랑하게 될 것이네. 그 역시 사소한 질투심으로 로테를 괴롭히는지 알 수 없지만 내가 그의 입장이 된다고 해도 질투의 악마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 어쨌든 이제는 로테와 함께여서 느낄 수 있는 나의 기쁨은 사라져 버렸다네. 이것을 어리석다고 해야 하는지 아니면 눈이 멀었다고 해야 할지. 지금 처지의 모든 무슨 상관인가. 사실이 모두 말해주고 있는걸. 분명한 것은 내 일이 될 것을 알베르트가 오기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걸세. 내가 로테에게 어떤 요구를 해서도 안 된다는 걸 잘 알고 있네. 나는 그녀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겠네. 그토록 사랑스러운 존재에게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견딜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관계를 유지했던 걸세. 그런데 이제는 약혼자가 돌아와 그녀를 가로챘으니 이 한심한 인간은 멀뚱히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난 이를 악물고 처량해진 내 신세를 한탄하며 비웃고 있네. 그리고 누군가가 나에게 별 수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고 말하는 자가 있다면 난 그 인간을 2배, 3배로 크게 비웃어 주겠네. 그런 허수아비 같은 것들은 그 자리에서 내쫓아 버리겠어. 난 숲을 걷다가 로테의 집으로 향한다네. 그때 정원의 정자에서 그녀가 알베르트와 함께 앉아있는 광경을 보고 당황한 나는 바보 같은 짓을 했다네. 오늘 로테가 나에게 말하더군. 제발 어제 저녁에 했던 그런 행동은 그만두세요. 그렇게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이시면 좀 겁이 나거든요. 우리끼리 이야기지만 난 알베르트에게 바쁜 일이 생기기만을 기다린다네. 그러면 그 틈에 나는 로테를 찾아간다네. 로테가 혼자 있는 모습을 보면 나는 기쁨을 느끼곤 하지. 8월 8일. 빌헬름, 내가 운명에 순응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고 말하는 사람을 나무라긴 했지만 결코 자네를 두고 했던 말이 아니었음을 부디 알아주게. 자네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줄은 전혀 몰랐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자네 말이 옳을지도 모르네. 다만 사랑하는 친구여, 여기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네. 세상 일이란 게 이것 아니면 저것이 흑백 논리로 결정되는 경우는 거의 없지 않나? 매부리코와 사자코 사이에도 매우 다양한 높이와 모양이 존재하듯 인간의 감정과 행동 방식 또한 아주 다양한 것일세. 그러니 자네 말이 전적으로 맞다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이것 아니면 저것이 사이를 슬쩍 비켜간다 하더라도 부디 날 나쁘게 여기지 않길 바라네. 자네는 로테에게 희망을 걸어도 되는지 아닌지 둘 중에 하나일 거라 말할 테지. 전자의 경우라면 어떻게 해서든 밀고 나가 원하는 바를 이루라고 할 테고, 후자라면 쓸데없이 힘을 빼지 말고 그 불행한 감정 속에서 빠져나오라고 말하겠지. 자네는 이렇게 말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 이보게 말은 쉬워도 실천하기는 어려우니 어쩌겠는가. 자네는 죽을 병에 걸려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환자에게 칼로 찔러서 그런 고통 따위는 단번에 끝내라고 말할 수 있는가? 환자의 기력을 소진시키는 질병은 그 병에서 벗어나려는 그의 마지막 용기마저 빼앗아가는 것은 아닐까? 하긴 자네는 비슷한 비유를 들어가며 반론할 수도 있겠군. 우물쭈물하다가 목숨을 잃느니 차라리 한쪽 팔을 잘라내는 게 낫지 않겠느냐고 말이지. 글쎄, 잘 모르겠네. 온갖 비유를 들어가며 말다툼하는 일은 그만두는 게 좋겠네. 아무튼 빌헬름, 가끔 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모든 것을 털어버리고 뛰쳐나갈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곤 한다네. 그런 순간에 내가 가야 할 곳을 안다면 나는 주저하지 않고 그리로 갈 걸세. 같은 날 저녁, 한동안 내팽겨줬던 일기장을 오늘 우연히 펼쳐보고 깜짝 놀랐다네. 나는 다 알면서도 지금이 이 모든 것을 향해 한 발 한 발 빠져들고 있었던 걸세. 내 상황을 명확하게 잘 알고 있으면서도 나는 어린애처럼 행동해왔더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걸 잘 알고 있지만 나아질 것 같진 않아 보이네.
8월 10일. 내가 바보가 아니라면 이 세상 최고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텐데. 한 사람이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내가 처한 환경만큼 모든 조건이 다 갖춰져 있기도 힘들 것이네. 행복의 원천은 오로지 마음에 달려 있다는 말은 틀린 말이 아니네. 행복한 가정의 한 사람으로서 노인에게 아들처럼 사랑을 받고 어린아이들에게는 아버지처럼 존경을 받는다네. 물론 로테의 사랑도 있다네. 그리고 성실한 알베르트. 그는 변덕이나 무례함으로 내 행복을 망치는 일은 없을 거네. 그는 진심 어린 우정으로 날 감싸준다네. 그는 이 세상에서 로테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네. 빌헬름, 우리가 함께 산책을 하면서 로테에 대해 주고받은 이야기를 누군가 듣는다면 참 재미있어 할 걸세. 세상에 우리 세 사람 같은 우스운 관계가 또 있을까? 하지만 그 때문에 나는 종종 눈물을 흘리기도 한다네. 언젠가 알베르트가 훌륭한 성품을 가졌던 로테 어머니 이야기를 내게 해준 적이 있지. 그분은 임종을 앞둔 병상에서 집안일과 아이들을 로테에게 맡겼고 알베르트에게는 로테를 잘 부탁한다고 했다더군. 그 이후로 로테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어머니 못지않은 열성으로 집안일을 살피게 되었다고 하네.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일하고 아이들을 보살피면서도 늘 밝은 표정과 쾌활한 성품을 잃지 않았다더군. 알베르트와 함께 걸으면서 길가의 꽃을 꺾어 정성껏 다듬어 예쁜 꽃다발을 만들었네. 그리고 그것을 흐르는 냇물에 던지고는 물결에 떠내려가는 모습을 바라보았네. 내 지난번에 자네에게 썼는지 잘 기억나지 않지만 알베르트가 한동안 이곳에 머물 것이라 하네. 게다가 궁정에서도 평판이 자자한 걸로 보아 안정적인 수입이 보장되는 관직을 얻게 될 모양이네. 그렇게 부지런하고 착실한 사람도 드물 것이네.